로열 스트레이트 플러시. 무늬가 같은 다섯 장의 카드가 십 번부터 연속될 확률은 육십오만 분의 일. 트럼프, 트럼프의 신도 만나기 어려운 행운입니다. 그런데 사천 년 수학의 역사에서 이 다섯 장의 카드로 로열 스트레이트 플러시보다 일억 배는 어려운 슈퍼 울트라 잭팟을 터뜨린 사나이가 있었으니 이분이 바로 오일러입니다. 여러분 안녕, 배티입니다. 오늘 수업은 교양 수학의 끝판왕 세젤아 수식 일 위 오일러 공식입니다. 사전 학습으로 드무아브르 정리, 테일러 급수 두 편의 영상을 꼭 보셔야 합니다. 지금부터 스타트합니다. 오일러 공식을 이루는 다섯 개의 위대한 수 일, 영, 파이, i, e를 살펴보겠습니다. 일은 하나입니다. 자연수를 만드는 블록이죠. 인류는 무, 즉 비어있음을 영이라는 수로 인식했습니다. 동양 철학에 음양이 있듯이 수학자들은 영에 반사된 양수의 그림자, 음수를 만들어냅니다. 한편 영의 등장은 아라비아 숫자의 위치기수법을 발전시키는데 위치기수법이 없었다면 천이백과 천이십, 천이를 구분하기 어려웠을 것입니다. 원주율 파이는 무리수와 도형의 상징입니다. 만물은 수라고 믿었던 피타고리아는 두 수의 관계는 자연수의 비로 나타낼 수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하지만 원의 지름과 둘레 사이에는 자연수의 비가 성립하지 않았으니 지름의 길이가 일일 때 원의 둘레는 삼 점 일사 일오구이육오 땡땡땡. 규칙도 끝도 없는 이 무리수는 오일러에 의해 파이로 불리게 되었습니다. 또한 삼각함수의 호도법에서 파이는 백팔십 도, 즉 반바퀴를 도는 각을 의미하며 사인 파이는 사인 백팔십 도이므로 영, 코사인 파이는 코사인 백팔십 도이므로 마이너스 일이 됩니다. 허수 단위 i는 복소수의 상징입니다. 수학자 카르다노는 제곱하여 음수가 되는 이상한 수를 발견합니다. 생각의 천재 데카르트는 이를 imaginary number, 허수라고 불렀습니다. 수학자들은 imaginary의 이니셜을 따서 제곱하면 마이너스 일이 되는 수를 i라 이름 짓고 두 실수 에이비와 i를 결합시켜 복소수 A 더하기 비아이를 만들었으며 A 더하기 비아이를 복소평면 위의 점 A, B에 대응시켜 상상 속의 수를 기하학으로 편입시켰습니다. 허수는 현대 물리에서 보이지 않는 세계를 설명합니다. 양자역학의 상징 슈뢰딩거 방정식에는 허수 i가 들어있으며 스티븐 호킹은 시간의 역사에서 우주의 탄생 이전의 시간은 허수로 설명된다네 라고 말합니다. i가 없었다면 현대 물리는 뉴턴 시대와 크게 다르지 않을 것입니다. 자연상수 e는 변화를 나타내는 상수로 e는 x가 영에 가까이 갈 때 일 더하기 x의 x분의 일 제곱 또는 x가 무한대로 갈 때 일 더하기 x분의 일의 x제곱으로 정의되며 파이와 마찬가지로 이 점 칠일팔이팔일 땡땡땡 규칙 없는 무한소수 무리수입니다. 고등수학의 공통과정에서는 밑이 십인 상용로그를 주로 사용하지만 이과 미적분에서는 밑이 이인 자연로그를 주로 사용합니다. 자연상수 e는 초월함수와 미적분을 상징하는 수였던 것입니다. 자연과학의 어떤 분야도 이 다섯 수를 피해갈 수 없습니다. 이제 오일러가 이 다섯 수로 어떻게 잭팟을 터뜨렸는지 알기 위해 간단한 미분 공식 몇 가지 소개합니다.
X의 n제곱을 미분하면 n 곱하기 x의 n 마이너스 일 제곱, n번 미분하면 n factorial, sin x를 미분하면 코사인 x가 되고 코사인 x를 미분하면 마이너스 sin x가 됩니다. e의 x제곱을 미분하면 e의 x제곱 자기 자신이 되며 a의 x제곱을 미분하면 a의 x제곱 뒤에 ln a가 붙습니다. 복소평면 위의 점 P, A, B에 대하여 원점에서 P까지의 거리를 R, 선분 오피의 편각을 세타라 하면 P의 좌표는 R 코사인 세타, R 사인 세타입니다. 이를 복소수로 나타내면 R 곱하기 코사인 세타 더하기 I 사인 세타로 나타낼 수 있는데 이게 바로 복소수의 극형식입니다. 드무아브르 정리는 두 복소수 지원 지투가 다음과 같을 때 지원 지투를 곱하면 거리끼리는 곱하고 편각끼리는 더하면 됩니다. 이에 따르면 에프엑스를 코사인 x 더하기 i 사인 x라 할 때 에프엑스 곱하기 에프와이는 편각끼리 더하면 에프엑스 더하기 y가 됩니다. 좌우변을 바꾸면 변수의 합이 함수의 곱으로 가는 식이 되는데 고등과정에서 이 성질을 만족하는 함수는 지수함수입니다. 참고로 월클 수학자 코시는 함수 방정식을 제안했는데 다음 조건을 만족하는 함수는 이것뿐이라는 주장입니다. 합이 합으로 가는 연속함수는 원점을 지나는 직선이 되고 합이 곱으로 가는 연속함수는 에프엑스가 영이 아닐 때 지수함수가 되며 양수의 곱이 합으로 가는 미분 가능 함수는 로그 함수가 됩니다. 앞으로 고딩들은 이런 문제가 출제되면 에프엑스는 a의 x제곱 지수함수로 놓고 풀어도 됩니다. 이야. 다시 에프엑스는 코사인 x 더하기 i 사인 x로 돌아가서 에프엑스 더하기 y는 에프엑스 곱하기 에프와이이므로 에프엑스는 a의 x제곱, 다시 말해 a의 x제곱은 코사인 x 더하기 i 사인 x가 됩니다. 양변을 x로 미분하면 ax제곱 ln a는 마이너스 사인 x 더하기 i 코사인 x가 되고 x에 영을 대입하면 ln a는 i에서 a는 e의 i제곱이 되는데 기역의 좌변에서 a 자리에 e의 i제곱을 대입하고 x에 파이를 대입하면 e의 i 파이 제곱은 코사인 파이는 마이너스 일, 사인 파이는 영이 되므로 마이너스 일을 왼쪽으로 넘기면 오일러 공식이 탄생합니다. 이야. 테일러 급수는 미적분을 만든 뉴턴의 후계자 브룩 테일러가 만들었으며 함수 에프엑스가 무한히 미분 가능할 때 에프엑스를 무한차수의 다항식으로 나타낼 수 있으며 계속 미분하면서 x에 영을 대입하면 에이 제로는 에프 제로, 에이 원은 에프 원 프라임 제로, 에이 투는 이 factorial 분의 에프 투 프라임 제로, 에이 쓰리는 삼 factorial 분의 에프 쓰리 프라임 제로 땡땡땡으로 바꿀 수 있는데 이게 바로 테일러 급수의 특수 버전 매클로린 급수입니다. 이제 대표적인 미분 가능 함수인 지수함수, 사인 코사인 함수의 테일러 급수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테일러 급수를 이용하여 증명해 보겠습니다. e의 x제곱의 테일러 급수에서 x에 ix를 대입합니다. i의 거듭제곱을 정리하면 실수부끼리 정리하고 허수부끼리 정리하면 실수 부분은 코사인 x의 테일러 급수, 허수 부분은 사인 x의 테일러 급수이므로 지수함수와 삼각함수를 통합해버린 오일러 항등식이 탄생한 것입니다. x에 파이를 대입하면 e의 i파이 제곱은 마이너스 일 더하기 i 곱하기 영에서 마이너스 일을 좌변으로 이항하면 오일러 공식이 탄생합니다. 이야. 오일러는 가장 천재적인 수학자로 수학계의 모차르트로 평가받고 있으며 두 눈을 잃고도 더 왕성하게 연구했다는 점에서 청각장애를 이겨낸 악성 베토벤에도 비유됩니다. 다음 영상은 개인적으로 가장 존경하는 오일러 선생님 일대기입니다. 지금까지 배티였습니다. 바이!